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이렇게 민간인들의 희생이 잇따르면서 국제사회와 주변
레바논의 무장정파 헤즈볼라의 공격으로 두 명이 숨지자 이스라엘
일본의 기독교 역사는 한국의 기독교 역사보다도 훨씬 더 오래됐고 깊다고 하는 것을 알만한 분들은 다 아는 얘기죠. 그만큼 일본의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과 또 유대인을 향한 관심과 축복 그리고 선교에 대해서도 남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과 이스라엘 그리고 또 일본인과 유대인의 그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해주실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나리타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요. 현재 씨지엔 Japan 방송에서 여러 사역자들을 초대해서 인터뷰를 하는, 진행을 하시는 진행자이시면서 또 인터뷰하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한국말을 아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세노 미츠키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이렇게, 어, 한국말을 잘하세요?
예.
<laughs> 한국과 어떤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가 보죠?
예, 있습니다.
네.
제가 크리스찬 되기 예, 뭐 한 사십이 년 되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교회 갔던 곳이 순복음 동경교회였습니다.
어허.
네, 그때에 조영기 목사님 오셔서 아마 미국 선교하셨다가 예, 일본 경유하면서 뭐 귀국하시는 그 사이에 오셨는데요. 그때 한국말로 물론 뭐 하시는데 그 후로는 목사님이 일본말 유창하게 설교도 하셨지만 그때 내가 마음에 생겼던 것이 그 한국말로, 어, 설교를 듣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어허.
그 일심으로 열심히 뭐 독학으로 그냥, 어, 공부하고 왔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요즘은 뭐 한류 드라마를 보기 위해서, 어, 한국말 배우는 외국분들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한국 목사님의 설교를 한국말로 듣기 위해서 한국어를 이제 배우기로 이렇게 마음먹으셨네요.
맞습니다. 그 많은 외국 사람들이 일본말 배울 때는 뭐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런 거, 막 제이팝, 그것도 마찬가지, 뭐 한국도 지금은 뭐 드라마, 한류 드라마가 엄청나게 뭐 흩어져서 뭐 인기가 있으니까 일본도 그러는데 저는 그거 말고 하나님 말씀 한국말로 어, 듣고 싶어서 예, 그 일심으로, 어, 공부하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우. <laughs> 사십이 년 전에 처음 교회를 가시기 전에 때는 어떤 직업인이었습니까? 아니면 하-, 학생이었습니까?
예, 제가 그때에 무대에서 배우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한 프로페셔널로 그냥 뭐 한 십 년 정도 동경 중심으로 극당에서 전국에 나가서도 공연도 하고 한방 오백에서 육백 스테이지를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와.
그러니까 그때는 뭐 노래하는 거, 연기하는 거, 춤추는 거, 뭐 매일매일 뭐 이 연습장에 가서 레슨도 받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연예인 세계가, 그리고 뭐 감독님도 잘 아시겠지만 외로움이 많이 있습니다.
음.
아주 좋은 역할 그렇게 하면서도 굉장히 사람들 앞에서 인기 모아서 칭찬 박수를 많이 받고 applause를 이렇게 받고 있는데도 항상 내 마음속에서는 외로움이 있었어요. 왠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 목사님은 그 배우로서 네. 인기가 탑이었죠.
아니, 아니. 전혀 사람들 모르는 무명한 뭐 그런 배우였지만, 예, 외로움이 많고 그거 외로움을 채우려고 모든 거, 뭐 술 마시면서 뭐 그렇게 놀면서 여러 가지 해봤는데도 만족 그렇게 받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도 외로움이 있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내, 뭐, 내가 뭔가 만족을 시키는 것, 바로 내 외로움을 아시는 혹시라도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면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음.
지금 생각하면 그것이 성령님 준비하시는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일본 분들은 교회 다니기 전에도 여러 가지 신들을 많이 믿지 않았습니까? 그 목사님도 그러지 않으셨어요?
<laughs> 그러겠죠. 뭐 아시다시피 일본 사람들이 태어나면서 신사에 가서 기도받고, 결혼할 때는 교회 가서 아멘하고, 죽을 때는 절에 가서 이렇게 장례식 한다고 합니다. 아마 저도 그런 습관 속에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어, 교회 가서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들으신 거네요.
네네.
와.
지금 그 아내가 돼 있지만 그 아내가 그 사귀어 있었는데 그때에 우리 집사람은 원래 천주교의 삼대체였습니다.
어허.
그래서 동경에 유명한 음악대학의 학생이었는데 그때까지 막 끝까지 가려고 하면 보통 것이 아니죠. 하루에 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피아노 연습 다 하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정신이 무너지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그런 사이에 예수님 만난 바로 동경 순복음교회 어떤 집사님, 교법 집사님 만나서 거기 가기로 되었는데, 아주 좋은 자리가 당신에게 필요한 자리가 있으니까 같이 오라고 하면서 <laughs> 어떤 주일날에 거기 교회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는 이제 그 이 뮤지컬 배우셨는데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는 어떻습니까? 그 뮤지컬 그걸 계속 할 수가 있었습니까? 아니면 그만두셨습니까?
한 이 년 정도는 했습니다.
음.
제가 그거 그만했던 것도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까 신학교에 들어가려고 그만했지만, 그렇지 않으셨더라면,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으셨더라면 지금도 아마 무대 생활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 이제 신앙생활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고 신학 공부도 하셨는데, 어, 그때까지만 해도 그 목사님 마음에, 에, 또 목사님 머리에, 그리고 목사님 눈에 이스라엘이 이렇게 들어오거나 이스라엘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죠.
예, 성경은 이스라엘이나 유태인들은 그냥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말도 듣고 그렇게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전혀 거기에 특별한 관심은 없었죠.
목사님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그 일본의 목사님들도 다 목사님하고 비슷한 상황이었죠.
네네. 그거는 왜냐하면 내가 목사하면서 느끼는 건데 실생활이 중요한 것이지 무슨 뭐 그렇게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태인들 뭐 우리와 상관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이스라엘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 마스터 플랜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저도 목사고 싶어서 그렇게 배우고 여러 가지 활동하고 있자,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my plan이잖아요.
음.
근데 내가 크리스찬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 사역 가지는 것도 my plan.
그러나 더 위에 하나님 마스터 플랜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하나님 성령님 가르치셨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관심 기르고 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성경을 보니까 이제 다시 보이던가요?
네, 맞습니다. 거기 알아서 성경 말씀 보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하나님 마스터 플랜 안에서 우리 이방인들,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도 중요하지만 교회도 중요하지만 더 같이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 유대인에 대한 계획이 플랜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 성경이 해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이 달라졌나요?
예를 들어 그때까지는 구약 성경은 완전히 그 신약 성경 위한 토대라는 그런 뭔가 신학을 많이 공부하고 왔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이것이 연속돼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유대인들 쓰시고 이방인도 쓰시고 똑같이 병든 식으로 이렇게 쓰시고 계신다는 것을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사님은 누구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거나 아, 가르침을 받아서 그런 사실들을 알게 된 게 아니라 목사님 스스로 알게 되신 겁니까?
예, 뭐 물론 뭐 성령님 가지셨다고 하면 그 말이지만 제가 이스라엘에 처음으로 갔을 때에 완전히 흑백이었던 색깔이 완전히 카라가 변화가 되고 완전히 삼 차원이었던 것이 사 차원이 됐다. 거기 성지순례하면 저도 그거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거였습니다.
일본 분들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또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반유대주의, 반이스라엘 이런 감정은 별로 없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본은 일반 보도 보니까 엔에이치케이 방송이나 아사히 신문이나 보면 약간 팔레스티나 쪽의 이견들이 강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팔레스티나하고 이스라엘하고 그렇게 정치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팔레스티나 쪽으로 막 옹호하는 것이 아니겠지만 그런 언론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나 유대인에 대한 그 무슨 뭐 반발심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도 이렇게 관심을 갖고 책을 쓰는 분들도 많이 있죠. 연구하는 분들도.
예, 맞습니다. 뭐 각각 대학에서 뭐 전문적으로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도 뭐 많이 계시고 책도 많이 출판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이제 목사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에 계신 우리 메시아닉 목사님이세요. 댄 저스터 박사님께서 쓰신 책 성경이 가르치는 이스라엘의 역할이라는 이 책을 일본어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제 이 책을 목사님께서 추천을 해 주셨어요.
네. 예, 예.
댄 저스터 목사님하고도 잘 아시죠?
예, 예. 그 목사님 자체는 뭐 잘 알고, 그 다른 뭐 인토레타 목사님이나 여러 에, 목사님들, 아시다시피 약간 그 메시아닉 Jew 분들은 그 관계가 어려운 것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도, 그래도 중요한 것이 바로 뭐 일본, 뭐 이스라엘 관계도 그러겠지만 하여튼 우리가 아, 기독교인 입장으로서 그랬고 무엇보다 성경의 깊은 하나님의 아까 말씀드렸던 마스터 플랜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거기에 관심 자꾸 기울이고 가야, 가야 되겠다. 이거 한 마음으로 어 제가 이거 추천서도 썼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 책이?
바로 이스라엘이 역할이 있다는 것, 끝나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아, 제가 팔십 년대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의 우리 기, 어, 교단 산하의 신학교에서 배웠습니다. 근데 그때도 아직도 제, 대체신학, 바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뭐 역할은 다 끝났다. 그러니까 그 바톤 타치하면서 우리 이, 이방인 그리고 에, 교회가 그거 받고 지금 하나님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가르침이 강한 아직도 그런 것이었습니다. 많이 달라졌지만 일본도 옛날에 일부 그런 목사님도 계시고요. 근데 그런 가운데 이 책은 완전히 그렇지 않다. 이스라엘은 끝나는 것도 아니라 물론 나라도 제 건국 되었던 것도 그러겠지만 하나님의 시계가 지금 바로 종말에 대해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 가운데 유대인과 우리 이방인들이 같이 협력하면서 그리스도 위하여 하나님 나라 위하여 일해야 되겠다. 이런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책이 그러면 일본 분들한테 좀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해가 깊이 되었다고. 음, 특히 뭐 이스라엘 유대인에 대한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에 대한 그런 이해도가 높아졌다고 반응이 좋습니다.
일본 분들한테 이렇게 그, 어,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받아들이나요?
그거는 성경 말씀 기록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뭐 한국 교회에 지난주도 갔다 왔는데요. 여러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면서 느끼는 건데 옛날에는 예수님이 곧 오신다, 재림의 얘기, 하나님 나라의 얘기 이런, 이런 것이 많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느냐, 어? 우리가 잘 살 수가 있느냐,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이런 메시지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라는 분이 구세주신데 권세가 있으시고 마귀 물리치시고 모든 권세 가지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열려주시고 계신다. 이런 예수님보다 친구가 되시는 아주 친한 관계의 예수님 많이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항상 저는 구약성경 좋아해서 애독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 거기에 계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도 그렇지만 권위가 있으신 그런 분이신데 이것이 종말론하고 완전히 연결되어 있는 건데요.
우리 교회가 가르치지 않으면 안 되게, 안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교인들에게, 어, 설교하시면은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두려움이 없죠. 두려움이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을 준비한다는 안심감을 같이 설교한다고 하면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없겠죠.
목사님께서는 그러면은 그 지금 현재 이스라엘을 보면 아, 마지막 때를 알 수가 있다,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음, 목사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을 일본의 많은 목사님들이 좀 같이 이렇게 공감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이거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 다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진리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귀가 있는 사람 들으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설교가 그런 것 같아요. 귀가 없으면, 막여 있으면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있을지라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로 마지막 때의 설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럼 목사님은 그 설교 시간에 이 마지막 때 얘기를 많이 해주시나요?
예, 예, 항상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거, 성령님 받고, 예, 그렇게 거룩하게 되는 거, 그리고 육신, 마음 모두 다 환경, 믿음, 영혼 여기에 치료, 신유의 역사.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모든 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 어, 한국말 좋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형통이라는 말이죠. 하나님 함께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 열려주시고 모든 것이 함께 축복하신다. 이것이 하나님 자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됐다가 여러 복음이 있는데 진짜 더 마지막에 중요한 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재림이죠. 그리고 영생이죠. 이거 교회에서 그 말하지 않으면은 어디에서 말합니까? 정부에서 못하고 우리 경제인들이 하는 것도 아닌데 우리 목사들이 항상 강대상에서 이거 재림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 마지막 때가 온다는 것을 설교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을 몰랐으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또 몰랐겠죠.
예, 맞습니다. 뭐 키가 없는 문 같대요. 키를 이렇게 돌려야 문이 열리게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라는 키가 없으면 성경 어디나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요사이 제가 느끼는 게 뭐냐고 하면 너무나 우리 기독교가 신약 성경에 서서 여러 가지 해석하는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설교를 보니까 왜냐하면 이것이 뭐 어떻게 왜 그렇게 되었느냐고 하면 이유는 알기 쉽고 듣기가 쉬운 거예요.
근데 원래는 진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다는 말인데, 이거 바로 키가 유대인, 바로 하나님 세우신 우리 그 모델로서 쓰신 그런 유대인에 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있다. 그런 거죠.
그 만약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을 모르고 유대인을 몰랐으면은 그 성경을 여는 그 키 갖지 못했으면 지금 어땠을까요?
이야, 그거 하면요, 진짜요, 반역, 바로 뭐 우리가 뭐 돈이 부자가 되어서 좋은 생활을 하고 이런 거 경세적인 기독교가 돼버렸을 것입니다.
음.
아, 지금 뭐 그런 유대인, 뭐 이스라엘이라는 키가 없는 사람들은 그쪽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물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고속도로 타고 있으면 뭐 한국도 그러겠지만 벤츠 차가 있고 비엠더블유 차가 있고 고급한 차가 있고, 근데 조그만 견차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뭐 그런 큰 차가 아닙니다만, 그러나요, 길이 막히면요 똑같이 멈추고 있어요.
<laughs> 예.
이거예요. 그런 물질이라는 게 그런 것입니다. 충분하게 하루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 평생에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더 우리가 뭐가 있겠습니까? 일본의 속담에 타타미, 타타미 아시나요? 일본의 그런, 예, 타타미 있죠?
예, 다다미방.
네, 타타미 하나만 있으면 사람은 생활할 수가 있다고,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거기서 밥을 먹고 그리고 거기서 자고 <laughs> 그러는데 우리는 더 큰 거 원하고 더 많은 것만 원하고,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나 유태인의 사역, 그런 역할 몰라서 그런 생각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키가 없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아유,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예, 키를, 이스라엘이라는 키를 가져야 되는데.
이거 감독님 무슨 말이냐고 하면, 가끔 그렇게 초신자들이 성경 읽어보면요 오는 그 질문이 있어요. 바로 왜 유태인이냐, 왜 하나님 유태인을 이렇게 쓰시냐, 우리 일본 사람이 아니냐, 한국 사람이 아니냐는 말이죠. 한국도 그런 질문이 있다고.
그럼 뭐라고 대답을 하세요?
예, 예. 그거는요, 이야, 당신이 너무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 만약 이거 일본 사람이 하나님 쓰셨다고 하면 보통 길이 아니라 거센뿐인데, 고통의 민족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인데, 제가 스스로 그렇게 그런 고생의 길 가고 싶냐, 이런 <laughs> 한 질문합니다. 또 그러냐. 보세요. 진짜 고통의 역사이잖아요, 유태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쓰시지만, 그러나 고통, 괴로움, 어려움, 뭐 비판, 야, 이거 뭐 비롯돼서 성경 말씀 보니까, 야, 이 뭐, 에집트 그것도 그랬고, 그리고 뭐 아슬, 바빌론, 그리고 근세에 있어서는 뭐 러시아, 이런 뭐 독일, 굉장히 어려운 거. 들어간 뭐 엄청난 사람들이 죽고 고생받고 고문받고요. 이런 인생 누가 원합니까? 이런 것을 통하여 성경 보지 않으면 좋은 것이요, 뭐 많이 축복 받으세요, 이야 좋은 뭐 아름다운 것이요, 이런 것만 가르치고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이야기하지 않고 마지막때 이야기하지 않고 행복해지는 법, 돈 잘 버는 법 이런 것만 설교하면 또 목회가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러겠죠. 어, 하나님은 법칙을 가지고 계시고요. 많은 축복에 얘기하면 축복 나올 듯이 아마 교회도 안전되고 재정적으로 그랬고 사람도 많이 모이고 쉽게 알고 좋잖아요.
사람도 많이 모이고.
근데 그렇지 않죠. 인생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잘 알아야 되겠다. 이것이 완전히 성숙되어 있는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한 걸음씩으로 계단 올라가는 듯이 알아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그렇게 위에 step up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힘드니까. 그렇게 좁은 길, 고통의 길 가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데, 성경 말씀 보니까 신약 성경에서도 뭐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뭐 열두 제자들 다 순교당하게 되었는데, 이런 거 보니까요, 아이고 뭐 그런 거 하면 뭐 싫죠. 싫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듣고 싶지 않다고. 어. 그래도 들어봐야 될 얘기가 있다는 말이에요.
목사님이 만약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어, 목회를 하지 않으셨으면 옛날처럼 그 뮤지컬 배우로 계속했으면 지금쯤 훨씬 더 유명하고 돈 많이 벌고 인기 있는 그런 탑스타가 됐을 수도 있잖아요.
아유, 뭐 그거는 뭐 꿈이지만 그래도 저는 가끔 간증할 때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냥 만약에 제가 그렇게 됐다면 막 예수님은 믿었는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아침 또 하면서 여자들이랑 어? 그렇게 하고, 그거 쾌락이라는 것이 제일이 돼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래도 그 외로움을 다 지금 했던 방법으로서는 채울 수가 없었어요. 어, 채울 수가 없는 이유는 분명한 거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 사마리아 여인과 만났을 때 내가 주는 말은 여기 있는 야곱의 그 연못에서 나오는 물은 그냥 마르게 되지만 내가 주는 물은 말지 않다고, 영생 말지 않다고.
이 영생에 마르지 않는 물을 마셔야 되겠죠. 음, 근데 세상은 그렇지 않는 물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거, 또, 어, 목회자가 된 거, 또 이스라엘을 알고 축복하게 된 거 후회가 없으시죠?
한 번도 후회 없어요. 지금도 목회 생활을 하면서 제가 한국 포함, 아, 여태까지 에, 우리 큰 동경교회, 일본에서 가장 큰 교회입니다. 오사카 교회 부목도 했고, 뭐 여의도 교회 교구장도 해봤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네 번째가 되는데 개척교회 하고 왔습니다. 가장 세계에서 큰 교회하고 가장 작은 교회까지 <laughs> 해봤다는 말이죠. 근데도 우리 생활을 보면 쉽지 않았죠. 예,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 예, 필요한 것은 다 준비하고 여태까지 인도해 주시고, 아, 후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목사님은, 어, 세상의 스타보다도 무대 위의 스타보다도 하나님의 스타가 되신 것 같습니다.
아멘. 제가 간증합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저한테 헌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에, 무대 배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무대가, 무대의 배우가 되라, 아, 이렇게 하셨을 때 진짜 그 말이 뭐 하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되어야 되겠다 이라는 말이죠.
와.
하나님의 역할 다 은사이라고 말하잖아요. 우리식으로 하면 역할 다 있으신데 감독님은 감독님의 역할, 나는 뭐 난대로 하는 일이 있고, 이런 것이 하나님의 무대에 서서 하나님 어, 그런 마스터 플랜 어, 무대에 서서 각각 역할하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또, 어, 진짜 무대에서 스타가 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무대 만들어가지고 뮤지컬인데, 어, 성경 이야기를 뮤지컬로 해서 모세 역할이나 아브라함 역할 같은 거 하시면 아주 잘하실 것 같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헌신한 다음에 제가 여태까지 열심히 배워왔던 그 사례비를 주면서 배웠던 것이 어, 무대에 무슨 뭐 그렇게 선곡 같은 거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막여주셨어요.
음.
음, 나는 완전히 목회 길로서 이것도 너무 감사였습니다. 저도 뭐 가끔 음, 그렇게 농담방 얘기하지 하지만 에, 하나님 부르시지 않으시면은 뭐 지금도 하고 있을 텐데 뭐 큰 스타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가능성이라고 생각하면. 그래도 저는 후회 하나도 없는 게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걷고 있다는 게 행복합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예. 오늘 이렇게 일본에서, 어, 이렇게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또 이스라엘과 또 유대인들을 축복하고, 어, 기도해 주시는 귀한 목사님을 만나게 돼서 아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세노 미츠키 목사님, 오늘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주시고 저희에게 이스라엘과 일본 이야기 또, 어, 목사님 개인 간증 같이 들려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